안녕하세요 여러분, 생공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영어를 조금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봐주세요. 요즘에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영어에 열을 올리고 있어요. 하지만 단언컨대 대부분의 사람들이 취업을 위해서, 유학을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거지 진짜로 영어를 즐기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그냥 가볍게 즐기면서 하면은 뭘 해도 즐거운데 그게 우리가 해야만 하는 공부가 돼버리는 순간 한없이 힘들고 지루한 게 돼버리잖아요. 심지어 이렇게 되면 효율도 엄청 떨어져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영어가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에서 제 경험을 토대로 가벼운 마음으로 영어를 주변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렇다고 제가 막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분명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열심히 영어를 공부했는데 외국인 앞에만 서면 벙어리가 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아마 이런 식의 접근이 필요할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별건 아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냥 원어민이 있는 곳에 가가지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막무가내로 지나가는 사람을 딱 잡아가지고 말을 걸면은 좀 민폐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인천공항을 갔었어요. 아무래도 인천에 거주하고 있다 보니까 비교적 쉽게 갈 수 있었고, 인천공항에 가면은 외국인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실제로도 가서 보니까 진짜 외국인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외국인분들이 비행기 시간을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루한 표정으로 핸드폰만 보면서 말이죠. 그래서 저는 저분들도 심심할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영어 원어민일 것 같은 분들한테 그냥 가가지고 인사를 건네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어요. 혹시 여러분 이런 걱정이 드시나요? 내가 가서 말을 걸었는데 나를 되게 이상하게 보고 나한테 막 뭐라고 하면 어떡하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외국인분들한테 다가가서 말을 걸었을 때 진짜 모든 분들이 정말 엄청 친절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즐겁게 서로 웃으면서 즐거운 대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은 외국인분들도 비행기 기다리면서 진짜 지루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가가서 말을 걸었던 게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간혹가다 불편해하시는 분도 계실 수는 있겠지만요. 아니면 혹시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시나요? 어, 나 영어 못하는데 나한테 뭐라고 하면 어떡하지? 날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과연 내가 영어로 대화를 잘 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근데 이런 걱정은 진짜 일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한국인이잖아요. 한국인이 영어 못하는 건 진짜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외국인분들이 한국말로 서툴게 말하면은 아, 한국말 진짜 못하네 이러지 않잖아요. 그쵸? 한국말로 서툴게 의사표현을 하는 걸 보면은 좀 귀엽게 느껴지지 않나요? 외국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조금 서툴게 해도 그냥 귀엽게 봐주고 넘어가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는 외국인 친구들도 다 이런 마인드예요. 한국 사람들이 영어 못하는 건 당연하지, 그게 왜 뭐가 이상해? 다 이렇게 생각해요. 진짜로. 영어를 못한다고 부끄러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부끄러움은 영어를 하는데 방해만 돼요, 진짜. 그리고 혹시 대화가 좀 잘 안 될 것 같다 싶으면은 우리는 사실 되게 강력한 도구를 갖고 있거든요. 바로 스마트폰. 중간중간에 막히면 그냥 구글 번역기라도 돌리세요. 그냥 진짜 웬만하면 거의 다 알아듣거든요. 이런저런 걱정만 하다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중간중간 번역기의 도움을 빌려서라도 영어를 하시는 게 백만 배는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하다 보면 이게 또 나름 신선하고 재밌어요. 제가 처음에 대화를 나눴던 분은 미국인 노부부셨는데 진짜 친절하셨어요. 거의 한 사십 분 동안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거든요. 제가 처음에 다가가서 뭐라고 말했냐면요, 저는 영어를 연습하려는 학생인데 외국인 분들이랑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왔다. 혹시 시간 괜찮으시냐? 만약 안 되신다면 불편을 드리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다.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저를 되게 귀엽게 봐주셨어요. 그래서 그런지 일부러 정확한 발음으로 천천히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마음 편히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죠. 그분들의 아들분이 한국에서 원어민 교사로 일하고 계신데 얼마 전에 한국에서 한국 사람이랑 결혼을 하게 돼서 한국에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사회적 분위기가 북한이 미사일을 계속 쏘고 긴장감이 최고조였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어르신분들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들한테 한국에 있지 말고 미국으로 돌아오라고 하셨대요. 근데 아들분이 한국에 오래 사셔서 그런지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전쟁 절대 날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랬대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는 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제가 두 번째로 대화를 나눴던 분은 젊은 여성분이셨는데 수의학을 공부하고 계시는 분이시더라고요. 이분도 진짜 너무 친절하셨어요. 제가 만났던 분들은 진짜 다 친절했어요, 진짜로. 이분은 온 가족 친척분들이 세계 곳곳의 나라에 계셔가지고 이 나라 저 나라를 계속 여행하고 계시는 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이랑도 거의 한 사십 분 정도 얘기를 나눴어요. 여러분, 만약에 원어민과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시면 사실 그 비용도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물론 학원만의 장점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은 원어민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진짜 너무 많아요. 굳이 인천공항이 아니더라도 주변을 좀 둘러보시면은 외국인 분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 분명히 한두 곳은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경복궁 같은 데죠. 그런 곳을 찾았으면 그냥 일단 가세요. 그리고 제가 공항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다가가서 인사를 드리고 양해를 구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그 외국인 분들한테 거기서 가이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되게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갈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은 좀 더 친해지기도 할 거고, 친해지면은 거기서 끝이 아니라 뭐 나중에 뭐 막걸리라도 한잔 하면서 얘기를 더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영어를 쓰면서 말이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중요한 건요, 그냥 일단 해보는 것 같아요. 그냥 이런저런 걱정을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만큼 영향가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한 번쯤 얼굴에 철판도 좀 깔아보고 깡으로 그냥 부딪혀 보는 거예요. 무엇을 하던 간에 일단은 진짜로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영어를 좀 많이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쩌다 운도 좋으면 마음이 잘 맞는 외국인 친구도 사귈 수가 있는 거죠. 이 방법 말고도 다른 방법들도 있는데 그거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소개를 드릴게요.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생공돌이었습니다.